츄츄서방님 구독!
수담의 분량이 많네요. 쭈! 아하, 딘다. 자, 오! 자, 춤출 때는 민씨가 앞에 가운데에 섰어요.
I love you.
안녕하세요. 케이팝을 사랑하는 대한민국 초등교사 츄츄서방님입니다. 제가 오늘 너무나 기대가 되고 긴장이 되는 그런 지금 상태예요. 왜냐? 자, 왜냐하면 바로 오늘 12시에 시크릿 넘버의 새 노래 뮤직비디오가 업로드 되기 때문이죠. 자, 시크릿 넘버는 우리 누구에게나 특별한 번호로 비밀번호를 만드는 것처럼 우리 팬, 케이팝을 사랑하는 팬들에게 그런 어떤 특별한 존재가 되고 싶다라는 팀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이 시크릿 넘버의 멤버들이 최근에 탈퇴를 하고 새로운 멤버 4명이 영입되었습니다. 자, 기존 멤버 수담과 주를 제외하고 막내들이 들어온 거죠. 새로운 멤버는 첫 번째 한국인 나비, 두 번째 인도네시아인 딘다, 세 번째 한국인 에빈, 마지막으로 네 번째 영국인 민씨, 이렇게 4명의 멤버가 새로 시크릿 넘버에 들어왔다라는 거죠. 기존 멤버 2명과 새로운 멤버 4명이 얼마나 조화로운 모습을 보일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라키들에게 선보이는 뮤직비디오 Don't Touch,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티저 영상에서 Don't Touch가 조금씩 조금씩 공개되면서 또 새로운 멤버들의 얼굴도 조금씩 조금씩 공개가 됐는데 감질맛 나가지고 참을 수가 없어요. 아울러 시크릿 넘버의 Don't Touch, 제가 댄스 커버도 도전해 볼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크릿 넘버의 Don't Touch 뮤직비디오 함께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love you.
자, 누굴까요? 이거 티저에서 봤던 장면.
I heard you miss me.
자, 민씨.
Your boy try to catch me. 널 잘하려 해도 better know my name.
더 빠르게 더.
자, 수담.
You know I want more. 우리들을 데려가는 gravity.
자, verse는 상당히 뭔가 신나네요.
What you gonna do? Can you come through? 다른 차원의 vibe, I'm a brand new.
자, 에빈.
끝없는 copy, you can be my vibe.
수담의 분량이 많네요.
We on fire, push up the door. Breaking a mirror, we breaking the wall.
주.
손을 뻗어도 알잖아, untouchable.
자, 나비.
But please don't touch. Don't you la. I'm untouchable, no, but please don't touch.
아하, 딘다.
Don't you la. Don't give me up, don't give me up. No, but please don't touch.
오. 자, 오. 자, 춤출 때는 민씨가 앞에 가운데에 섰어요.
이끌려 내 눈빛 속 번진 듯 선명하게 환상 같은 지금 날 느껴봐.
하하.
Oh. 나를 본 눈이 부셔와 지금 뜨겁게 맘이 타올라.
오, 나비.
Oh. 좀 더 용기를 내 시선 고정해 숨이 멎도록.
자, 가자. 자, 에빈, 에빈.
Yeah. Now it's yours, your turn.
자, 오.
멈추지 말고 날 원한다면 yeah. What you gonna do? Can you come through? 다른 차원의 vibe, I'm a brand new. 끝없는 copy, you can be my vibe.
자, 이 부분 티저에 나왔던 부분이죠.
We on fire, push up the door.
그쵸?
Breaking the mirror, we breaking the wall.
오.
손을 뻗어도 알잖아, untouchable.
오.
But please don't touch. Don't you la. I'm untouchable, no, but please don't touch.
후렴을.
Don't you la. Don't give me up, don't give me up.
자, 수담, 딘다, 주가 부르네요.
No, but please don't touch.
아하.
Don't mess it up. 난 퍼져가 네 안에 깊이 더. I'm trendsetter. 지루해 보이려 해도 특별해 더. Don't mess it up. 난 퍼져가 내 안에 깊이 더.
자, 민씨 분량 상당히 많네요.
I'm trendsetter. No one touchable. Don't you la. I'm untouchable, no, but please don't touch. Oh, la, la, la. Don't you la, la, la. Don't give me up, don't give me up. No, but please don't touch.
자, 또 민씨 나왔어요, 민씨.
Don't touch. Don't touch. Don't give me up, don't give me up. No, but please don't touch. Don't touch. Don't touch. Don't give me up, don't Give me up, no, but please don't touch.
아유, 네. Don't Touch.
좋아요와 구독.
자, 일단은 뭐 기존 멤버들 수담과 주가 남았기 때문에 시크릿 넘버의 어떤 아이덴티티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 두 명 기존 멤버들의 분량이 상당히 많았고, 제가 보기에는 민씨의 분량이 상당히 좀 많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딘다 같은 경우는 분량이 좀 많을 줄 알았는데 딘다는 후렴을 좀 받쳐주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전 나비의 목소리를 좀 칭찬하고 싶은데 약간 그 저음이 있거든요. 이게 누군가 했더니 나비의 목소리였어요. 기존에 랩을 담당했던 이 지니의 역할처럼 랩을 뭔가 딱 강하게 때려박는 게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에빈을 좀 더 돋보이게 하는 그런 뭔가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오, 노래는 나쁘지 않아요. 노래는 나쁘지 않은데 기존의 라키들과 새로운 사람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매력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는데 그러한 매력은 사실 새 멤버들로부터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딘다라든지 나비, 에빈, 민씨의 매력을 더 돋보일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verse부터 코러스까지 뭔가 사람을 확 뭔가 집중시킬 수 있는 그런 노래와 안무였던 것 같아요. 댄스 챌린지 혹은 댄스 커버에 도전을 할 거거든요. 빠른 시일 내에 한번 제 영상을 업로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크릿 넘버의 컴백 축하하고요. 또 새 멤버들의 데뷔 축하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